안녕하세요. 청담부동산 뉴스입니다. 연천군 대표 부동산 청담부동산 신미영입니다. 오늘은 매매가 삼억 오천만 원의 이종 근린생활시설과 토지 이백오십사 평을 소개하고자 합니다. 연천군 전곡읍 전곡리 창고 및 근린생활시설 매매가 삼억 오천만 원입니다. 대지 백육십육 평과 전 육십오 평, 사도로 이십삼 평, 총 합계 팔백사십 제곱미터 이백오십사 평입니다. 도시지역입니다. 자연녹지이면서 사용 승인일은 이천칠 년 구월 사일입니다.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. 태양광 설치되어 있습니다. 수익용과 주택용 두 가지입니다. 일 층은 팔십삼 점 육사 평방미터 창고시설로 이 층은 팔십이 점 공이 평방미터로 방 두 개, 화장실 한 개입니다. 창고 시설 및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입니다. 전곡읍에서 약 이 점 오 킬로미터 정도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. 한탄강 유원지 인접지역입니다. 세컨하우스나 농가주택, 이종 근린생활시설을 카페나 음식점을 하고 싶은 분, 귀농, 귀촌 하고 싶은 분 모두 환영합니다. 강변 둘레길이 좋습니다. 또한 태양광 신설로 월 평균 수입이 삼십만 원, 자가전기 절전 효과로 만 원도 안 나온다고 합니다. 남향입니다. 각종 유실수도 많이 심어져 있고요. 넓은 텃밭과 별도의 창고, 일 층과 이 층을 두 가구로 분리해서 사용도 가능합니다. 난방은 심야전기입니다. 매매가 삼억 오천입니다. 본 건물의 외부 전경입니다. 펜스가 쳐져 있고요. 지적도 확인하십시오. 위치는 한탄강 유원지 부근입니다. 지붕 위에 검은색 태양광 설치된 모습이 보입니다. 근린생활시설 이 층 건물과 토지 이백오십사 평입니다. 현재는 세입자가 밭에 캠핑카 두 대를 세워놓고 사용하고 있습니다.
보일러실입니다. 머루나무 그늘과 평상이 보입니다. 가을에 머루가 굉장히 많이 열린다고 합니다. 일 층 창고의 모습입니다. 남향으로 창문이 이중으로 되어 있고요. 화장실 모습입니다. 계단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주방입니다. 거실 천정과 벽을 나무로, 편백나무로 마감했습니다. 동영상을 보겠습니다. 집 앞에 텃밭입니다. 현재는 세입자가 거주하고 있습니다. 방 두 개 남향이고요. 화장실 모습, 작은 방입니다. 옥상 태양광 설치된 모습입니다. 매월 월 평균 삼십만 원 수익과 자가전기 일만 원 정도 절전 효과가 있습니다. 청담부동산으로 전화 주십시오. 매매가 삼억 오천만 원에 주택과 토지, 넓은 텃밭을 마련하고 싶은 분, 근린생활시설 삼억 오천만 원입니다. 청담부동산 뉴스였습니다. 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 부탁드립니다. 다음엔 더욱 좋은 물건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